와, 몬스터헌터 와일즈 게임 품 <laughs> 자, 몬스터헌터 와일즈 게임 품질 개선에 관하여 이렇게 글이 올라왔습니다. 스팀에도 공지가 이렇게 올라왔죠. 어, 최적화야 물론 안 좋지만 이제 솔직히 말해서 제일 빨리 했어야 되는 부분이었지만 제일 늦게 해버렸죠. 결국에 마지막 업데이트까지 미뤄져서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했다는 거에 되게 의의가 있으니까 좀 해줬으니 그래도 낫다라는 생각이긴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십이월, 일월, 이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십이월이 이제 모든 기기 대상으로 하는 게 이게 좀 핵심 포인트죠. 자, 제사 탄 십이월 십육일 날 최적화가 이뤄지는 거는 최, 처리 시간 향상 및 부하 경감, 각 버전별 게임 플레이 비교 영상 스팀 버전. 어? 영상을 올렸어요. 타이틀 업데이트 쓰리랑 포랑 최적화가 얼마나 다른지 영상을 올렸습니다. 일단 인텔 씨피유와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조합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양이 이공육공 슈퍼를 했습니다. 오, 자신 있다 이건가? 이제 아이파이브 만사백이랑 이공육공 슈퍼 거의 뭐 그냥 최저 사양이죠. 근데 이렇게 하니까 프레임이 삼십팔 프레임입니다. 거기다가 가장 프레임이 떨어지는 구간이죠. 왜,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제 풀도 많고 소형 몹도 많고 맵도 넓어서 여기가 가장 프레임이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타이틀 업데이트 쓰리 때는 삼십팔 프레임이 나와요. 그래픽 세팅은 미디움이라고 합니다. 사십오, 뭐 삼십팔, 사십오. 음, 오십을 못 넘는 모습이죠. 오! 사십오, 사십구. 아, 저점 방어가 지리는데요? 오십일까지도 나왔어. 똑같은 세팅에 타이틀 업데이트 포가 되니까 삼십까지 떨어지질 않아요. 아, 오! 괜찮은데요? 자, 이게 뭔 소리냐면 프레임은 그 저점 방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프레임이 요동치면 진짜 이게 게임 플레이할 때 체감이 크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고정된 프레임, 프레임을 가지고 그 프레임의 수를 쭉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확실히 사십오에서 오십까지 너무 요동치지 않은 상태에서 안정적이죠. 근데 타이틀 업데이트 쓰리 때는 삼십구까지 떨어졌다가 사십칠까지 올라갔다가 요동치고 막 삼십팔까지도 떨어졌다가 이렇게 요동치는 프레임이 지금 사십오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된다. 그래서 확실히 최적화가 된 모습이죠. 자, 다음 누이그드라 쪽 보겠습니다. 이때는 오십이, 타이틀 업데이트 타이틀 티유 쓰리 때는 막 사십구, 오십이 이렇게 뜨네요. 사십오. 음. 오십사, 오십육. 오! 와. 한 칠에서 십 정도 올랐는데요, 전체적으로? 저점 방어가 정말 잘 돼요. 사십까지 떨어지질 않는데? 사십 대까지? 불 쏠 때. 오, 괜찮은데요? 자, 라기아 타이틀 업데이트 쓰리 쓰리는 오십육, 오십칠, 오십삼, 오십, 오십까지 막 떨어져요. 오십칠에서 오십까지 떨어져요. 그러니까 불 쏘는 걸 보여줬어야 됐는데 사십구까지도 떨어지고. 오, 육십을 넘겨? 오, 육십사까지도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오십오. 아까는 막 사십 몇 가지 요동쳤었는데, 아, 확실히 올랐네. 확실히 오른 모습입니다. 이게 저점 방어가 잘 되고 확실히 오른 모습이고, 그래서 오, 나쁘지 않은데요? 밑에는 암드 씨피유랑 암드 그래픽카드 조합이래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 사양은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 역시 사십까지 막 떨어지고요. 아, 난리인데? 라데온 육천육백이 이게 감당할 게임인가? <laughs> 오, 오십까지! 오, 아니 많이 오르는데요? 근데 너무 자글거린다, 이 게임이. 그래도 아직은 알슈는 괜찮은데 헌터가 되게 자글거려요. 아, 그래도 와, 아니 되게 많이 오르는데? 암드 쪽은 되게 많이 오르는데요? 되게 유의미한데?
타이틀 업데이트 쓰리, 오십육, 오십오, 오십이, 오십 초중반대가 나오죠. 음, upscaling이라 어쩔 수 없이 자글거려요. 이게 백팔, 그래픽카드 천팔십인 게 아니라 해상도가 천팔십. 아, 육십 프레임까지도 뽑네. 호호. 오, 많이 오르네. 그러니까 육십 프레임을 안정적으로 뽑고 있어요, 지금. 근데 누이그드라가 불 타는 걸 좀 보긴 해야 되는데 둘 다 안 보여주긴 해서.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유의미한데? 오, 육십오까지. 육십팔, 육십구. 아, 이게 저점 방어가 엄청 확실하네. 요동치지 않네요. 칠십, 칠십일. 칠십까지도 뜨네. 웬만하면 육십오 밑으로 안 떨어지고 있죠, 지금. 저점 방어가 되고 있죠. 아, 최적화 확실히 된 모습입니다. 경계 모래평원에서는 일, 이 프레임, 일, 이 모두 프레임 생성 없음에서 사십 프레임 전후였으나 업데이트 적용 후 대체로 사십 프레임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주홍빛 숲이나 기름 솟는 계곡에서도 약 오 퍼센트 이상의 프레임 레이트 향상을 확인했습니다. 지금 십육 일날 업데이트 되는 최적화만 해도 이 정도인데 일월, 이월에 더 진행이 되는 거죠. 이번 최적화는 근데 스팀만 되는 게 아니라 콘솔도까지 되니까 지금 콘솔 분들도 이제 프레임 요동치는 것도 많이 안정되겠죠. 근데 크래쉬 맞아요. 크래쉬가 나을지 안 날지. 크래쉬가 나는 건 이제 사양에, 사양에 상관없었거든요. 제 친구도 컴퓨터 사양 좋은데 암드 칠팔삼디에다가 막 글카 사십, 사공팔공 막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크래쉬가 뜨고, 그래서 사양 무관하게 크래쉬가 나서 그 크래쉬를 고쳤는지 그게 정말 중요하죠. 아, 일월에 패치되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 처리 부하를 줄이는 설정, 항, 설정 항목 추가. 소형 몬스터 묘사 품질. <laughs> 풍뎅이 너프 떴는데요? 환경생물 표시수, 어?
로비 플레이어 표시수, 묘사 품질, 이펙트 표현, 애니메이션 품질 등. 와, 그니까요. 이게 환경 생물을 표시하는 걸 확 줄이고 소형 몬스터도 확 줄여놓으면은 평소 사냥할 때는 그러면 대박이죠. 그러면 평소에 맵 움직일 때 진짜 그 씨피유 부하를 담당했던 애들이 사라지는 거니까 맵이 좀 비어있는 느낌이 나라도 나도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사냥할 때는. 어, 어 이게 떴습니다. 소형 <laughs> 풍뎅이 너프. 어, 안 만들었으면 너프 패치도 안 만들어도 된 거 아니, 아니었나. 아, 근데 만들긴 해야 합니다. 왜 심혈을 기울이냐고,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생태계는 중요해요. 그러니까 몬스터헌터에서 이 자연을 돌아다니는 거에서 생태계가 없으면은 느낌이 안 나요. 결국에는 생태계를 구현을 해야 되는데 이 와일즈가 가장 큰 문제였던 건 생태계가 우선시 된 게 문제였던 거죠. 게임적인 재미가 우선시 돼야 했는데 생태계만 신경 쓴 느낌이 나니까 이 게임적인 재미와 그 체감을 해치는 요소가 돼버렸잖아요. 이 생태계가. 그 주객전도가 문제지 저는 이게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게임이 완성도가 높았다면 개쩌는 디테일로 칭-, 평가받았을 요소지만 게임의 완성도가 이제 생태계보다 못하니. <laughs> 그리고 그래픽카드 처리 부하를 줄이는 설정 항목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볼륨 포그의 새로운 설정 단계. 오, 초목 표시 밀도 등 항목 추가. 아니 이런 것만 팍팍팍 줄여도 거의 뭐 최적화 어마어마하게 되겠는데요? 자, 이제 일월 패치는 스팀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런 설정 항목들. 이월 패치는 콘솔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거기서 이제 또 최적화를 한 번 더 하고 그래픽카드 부하를 감소시키는 작업을 하, 한 중이래요. 그리고 메모리 관련 처리에서 더욱 개선할 점이 없을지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요번 최적화가 정말 정말 중요한 건 디엘씨까지 이어지는 최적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중요한 패치고요. 티유포가. 이거 최적화가 잘 되면 바로 디엘씨까지 최적화가 좋은 거라. 이 월드 때 꼬라지 봐요. 월드 때 최적화 완벽하게 수습 못하고 아이스본 나와가지고 부랴부랴 뭐 최적화 패치를 막 매번 매번 했지만 결국에는 왔다 갔다 한 그 불안정한 상황에서 마지막쯤에나 이제 좀 최적화가 이루어졌잖아요. 아이스본 마지막쯤에나. 지금 이제 와일즈가 정말 많은 욕을 먹고 진짜 절치부심해서 최적화를 진행하는 거니까 요번에 최적화가 정말 완벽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laughs> 하지만 의심의 얼룩은 <laughs> 물론 불안하지만 그래도 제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익하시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